눈. 눈 꽉 감어. 눈 꽉 감어. 새눈 뜨지 말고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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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
옆구리에서 나오는 바람 바람 아니야?
바람 와.
여긴 안 오는데?
차렷. 차렷. 차렷.
이전에 바로 와.
이절서 직접 거인 거야.
나랑 바꿔주지.
나도 나한테 바꿔.
저기 앉아갖고 이불 하나 달라 그래요.
발. 발 움직이지 마. 움직이기만 해 그냥.
짱인데?
한 자리 이거 먹어봐요, 매콤해. 30초 먹어요, 이거.